맞지? 쓸데없는 게 뭐예요? 누구 필요 없어요. A 3승 B제곱은 좌변에 있어 없어? 없잖아. 빼야지. 또 누구도 빼야 돼요. A제곱 B3승도 필요 없죠. 뺄 거예요. 그죠? 제거할 거예요. 근데 이왕 제거할 거 뭘로 묶으면 좋아요? A제곱 B제곱 묶어서. 너무너무 잘 나와. 이거는 재작년 경민고 2번인가 3번 문제였어. 앞장부터 이런 게 나왔다고. 경민고등학교 2022학년도. A제곱 B제곱 A 플러스 B. 괜찮아? 맞지? 안 적혀있으면 적어주세요. 교재에다가 책에다가. 다 짬니. 자. 됐지? 그 다음에 얘들아, 이것도 안 적었더라. 아휴. 야, 이거 근데 지난 시간에 했는데 왜 안 됐을까요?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어떻게 해요? 이거. 얘는 기본이잖아. 이거 못 적은 사람은 반성하십시오. 시작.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뭐? 제곱해서 중간항 빼는 거죠? 맞지? 마이너스 2에다가 AB 플러스 BC. 이거 안 해온 사람은 조금 문제가 있어, 얘들아. 알았지? 반성을 하시고. 그쵸? 그래서 뭐야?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A제곱 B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플러스 C제곱 A제곱 어떻게 했어요? 구조가 똑같다는 거 이해되죠? 맞아요? 맞죠? 이것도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죠? 그쵸? 봐봐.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AB 플러스 BC 플러스 C의 뭐다? 완전 제곱해서, 그죠? 중간항 두 개씩 곱해서 더하겠죠? 맞아요? 자, 시작. 불러주세요. 야, 심심해. 도와줘. AB 제곱 C 플러스 I. 뭡니까 이거? AB C 제곱 플러스 뭡니까? A 제곱 BC죠. 맞아? 뭘로 묶어요? ABC 묶겠죠? B 더하기 C 더하기 A가 남죠. 이렇게 외워지는 거라 그랬잖아요. 외우는 게 아니고요. 그쵸? 처음부터 외우는 게 아니고. 많이 쓰면 돼. 될 때까지. 얼마 안 걸려. 시간이. 됐어요? 오케이. 빨리 적으세요. 못 적은 사람은 책에다 적으세요. 다음 시간에 풀어야 되니까.
아마 다시 이렇게 짚어주는 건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아. 그치? 매번 짚을 수 없잖아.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나서. 그렇지 않겠니? 그쵸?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나만 더 할게요. 요긴하게 쓰이는 거 A 더하기 B 더하기 C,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요거는 책에 없는데 꼭 적으라 그랬어요. 이거 뭐였지 얘들아? 어떻게 안 됐어요? 변형은 A 더하기 B, B 더하기 C, C 더하기 A에서 ABC 한번 더 더하는 거예요. 쌤 저번에 마이너스 ABC로 하지 않았어? 혹시나? 적어놓으세요. 재미없죠? 야, 잘하면 재밌어 뭐든지. 못하니까 재미없지. 알겠습니까? 자. 채점은 좀 이따 하고 우리 연습 문제 갈게요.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개념 마무리냐? 30쪽이죠. 아마 연습 문제를 풀려고 하면은 잘 못 풀어올 것 같아서. <laughs> 알았지? 내가 같이 풀 거야. 내가 저번에 홀수 해준다 그랬어? 니들 짝수하고. 네. 7번 풀어볼래요? 먼저. 7번을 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항식의 전개, 야, 전개를 다 해봐야 되는데 설마 4개를 노가다로 하진 않겠죠? 야, 설마 하나하나 다 해보는 거 아니죠, 얘들아? 그거 안 돼요. 노가다는 이게 특정 직업군인가? 아닌데. 그걸 비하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얘들아, 진정해, 얘들아. 진정해. 지금 뭐 어떤 사람 뭐 패닉에 빠진 사람도 있는데. 야, 앞에 두 개는 뭘로 할 거야? 앞에 두 개는 무슨 공식? 합차야? 맞아? 어? X 더하기 2y하고 3z 더했죠? <laughs> 맞지? X 더하기 뺐죠? 그죠? 맞니? 합차죠? 오케이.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x 플러스 2y의 제곱 빼기 3z의 제곱. 괜찮아요?
됐죠? 이거 하시고 이거 한번 나눠서 하자. 우리 어디니? 나윤이까지 요 왼쪽 있죠? 요쪽은 이거 해주세요. 반대쪽은 요거 해주세요. 옆에 거. 야, 얘들아. 옆에 두 개도 합차야 뭐야? 합차 맞죠? 맞죠? X 빼기 2y가 있고요. 3g가 있는데 더하고 뺐네요. 그쵸? 또 합차가 되겠죠? 그래요. 보고 있어 없어? 그래서 제곱 빼기 제곱이다. 할 수 있겠다. 해보셈. 연습장에 푸세요. 앞으로 얘들아. 책에다 풀면 안 돼요. 그거 되게 위험한 거예요. 다음 시간에 합차, 합차. 오케이. 그래서 앞에 두 개 전개하고 뒤에 두 개 전개하면 뭔가 또 규칙이 나올 것 같아요. 잠깐 올려놓을게요. G, I, J, K, L, M, N. 널라썰렁하죠? 야, 뭐가 나오겠냐, 근데? 문제는 얘 다 푸는 게 아니라 뭐만 푸는 거야? X제곱, Y제곱하고 Y제곱, G제곱의 계수만 풀래요. 맞죠? 그러니까 전개까지만 해봐. 알았지? 그러니까는 얘만 전개, 얘만 전개하고 일단 스톱하세요. 알았지? 얘만 전개, 얘만 전개하고 일단 스톱하세요. 그 다음 전개는 뭐니? 할 필요가 없어, 사실은. 나는 왜 수학쌤이 돼가지고 꼭 니들 싫어하는 이런 걸 하고 있을까? 야, 쌤이 그 부캐 있는 거 알고 있잖아. 그죠? 쌤이 이제 보통 2, 3개월에 한 번씩 공연을 하거든요. 그럼 쌤 팬도 있어요. 선생님을 보기 위해서 공연을 오는 분 계신단 말이야. 그걸 할 때는 너무 날 좋아하셔, 사람들이. 막 하니까 이렇게, 장구치고 하니까. 근데 내 본캐인 수업에 들어오면은 수학을 가르칠 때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 너무 슬퍼요. 그래서 지금 직업을 바꿔볼까 <laughs> 고민 중이야. 농담이고요.
그만큼 내가 왜 수학쌤을 했죠? 됐죠? 이제 필요한 거 뭐 필요하대? X제곱 Y제곱 필요하대요. 맞지? 지금부터는 필요한 것만 꺼내면 돼요.
뭐라고?
X제곱 Y제곱 맞아요? 맞아? 4 XY제곱. 또 뭐 있어요? Y제곱 X제곱 맞지? 됐어? 어. 얼마 총 몇 개? 8개가 나오죠? 맞지? <laughs> 가연이 왜? 표정이 왜 그래? 왜 표정이 이렇게 <laughs> 모두 가연이의 표정을 봤어야 됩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뭐래? Y제곱 G제곱 구하라며. 맞지 얘들아? 맞아? Y제곱 G제곱 어디 있니? Y제곱 G제곱이면 이렇게냐? 맞아?
선생님, 저거 XY 저거 플러스 4XY랑 마이너스 4XY
어. 어디가 마이너스지?
X제곱, 두 번째 X제곱.
어디?
플러스 4XY랑 마이너스 4XY.
플러스 4xy하고 아, 맞아요.
4XY 마이너스
빙고! 마이너스 16? 너무 어지러워 나 지금. 됐죠? 그 얼마니 얘들아? 결국 얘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x 2개, y 2개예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G제곱 Y제곱이냐? 그치? 맞아요? 얼마예요? 마이너스 36 G제곱 Y제곱이고요. 또 뭐 했어요? 이렇게 해요. 맞니? 마이너스 36 G제곱 Y제곱. 또 있나요? 또 있어요? 뭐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72 G제곱 Y제곱인데 문제가 뭐래요?
70.
두 개수를 뭐 하래요? 서로 뭐 하래죠?
더하기.
마이너스 8하고 마 72 더하래요. 마이너스 80이겠죠.
나 개념서 치고는 연습 문제가 너무 지랄 같죠?
네.
맞아요. 너무 지랄 같아요. 근데 개념 배울 때 이렇게 니들 두 번째 하는 거라 그런가요? 처음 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없구나. 어쨌든. 뭐 처음 하든 두 번 하든 너무 그렇다. 그래. 어쨌든 시험에 나오니까 풀긴 푸는데 좀 뭐랄까 즐겁진 않네요. 나는. <clears throat> 우리가 뭐 실전 대비도 아닌데요, 지금. 자, 9번 해보세요, 9번. 다음 보기에서 다항식을 전개한 것으로 옳은 것만을 고르래요. 2x 빼기 5y의 3승이냐? 이거 얘들아 제발 엉터리 막 하지 마시고 우리 애플과 바나나 기억나요? 가볼까? 힘내 얘들아 갑니다. 시작. 애플이 2x인 거죠? 바나나가 5y인 거죠? 맞아요?
네.
자, 구조 뭐였어요? 애플만 3개, 마이너스 3배에 애플 2개, 바나나 하나. 맞지? 구조가 그런 거였잖아. 완전 상승. 어디 갔니? 맞죠? 또 플러스 3배에 애플 1개, 바나나 2개죠. 마이너스 바나나만 3개. 이해될까요? 그렇게 했죠? 집어넣을게요. Large A가 2x예요. Large B가 5y예요. 2x가 3개 빼기 3에 2x가 2개, 바나나 하나. 3배 2x가 하나, 바나나가 2개. 마이너스 바나나가 3개 이렇게. 얘 전개해가지고 기억이 맞나 보세요. 맞죠? 왜 난 재미없는 걸 가르치고 있을까 지금 너희들에게. 딴 재밌는 게 많잖아. 맞나요? <clears throat> 네. 근데 오전에 뭐야 경로 잔치 그런 데 가거든요. 너무 너무 좋아하는데 학원에 올 때만 애들이 날 싫어해. 맞지? 기억 맞니 그러면?
네.
맞죠? 자, 맞대요. 니은 보겠습니다. 니은은 맞아요?
AB 플러스 BC 마이너스 2C의 제곱이냐?
네.
자, 일단 어떻게 하는 거야? 각각을 다 제곱하겠죠?
네.
A제곱 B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플러스 4C제곱 A제곱이죠?
네.
중간항 뭐야? 2배. 맞지? 두 개씩 곱하겠죠? 근데 보기만 하세요, 얘들아. 내가 하잖아. 니들 보기만 해. 알았지? 나도 힘들어. 재미없어, 솔직히. 아씨, 봅시다. A, B제곱 C예요. 맞아요?
네.
그리고 2번, 3번 곱할게요. 마이너스 2배에다가 A, B, C제곱이고 1번, 3번 곱할게요. 그냥 보는 건 어렵지 않잖아. 내가 하잖아. 2에다가. 근데 짜증내고 있지, 지금. <laughs> 되나요?
네.
자, 비교해보세요. 맞나? 아닌 것 같죠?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디귿 보겠습니다. 지금 버릴 게 없어. 내가 귀찮으면은 그냥 넘어가자고 할 건데 지금 이걸 통해서 계속 곱셈 공식을 다져야 되기 때문에. 자, 디귿 봐봐. 니은 아니야. 디귿 보세요.
네.
디귿은 어떤 공식이야?
이게요?
3승 더하기 3승 공식 아닌가요?
아, 힘들어.
보여요? 보인다고 해줘. 거짓말을 좀 해보세요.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보여요.
가끔 살다 보면 그런 거짓말이 필요하단다.
아, 뭐야.
아니 이거?
네.
야, 너무 식이 거대하다 이거 진짜. 우리 진짜. 이거 어디야? 기약사지? 이거 계엄령 선포해야 됩니다.
네.
다 잡아들여. 그래서 아, 쪽팔리다 정말.
이런 거가 너는 소리 잘
어디 그죠? 어디 개발도상국도 아니고. 얘들아 일단 앞에 두 개는 뭘 하고 싶죠? 뭘 하고 싶어요?
차요.
합차. A제곱 빼기 4B제곱. 또 합차가 돼 있고 싶죠? 맞나요? 나 혼자 하고 있는 거 아니죠? 자, 불러봐. 시작. 언니 봐, 불러봐.
A 4제곱.
A 4승 빼기 16B 4승. 맞죠? 자, 구조가 이제 무슨 구조야 이거?
알아요. 어,
딱 보니까 맞죠? 이 구조가 지금
아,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3승 빼기 3승 구조죠.
네.
네.
구조가 이해돼요?
아니요.
자, 봐봐. 언니 봐봐. 자, 구조.
안 돼, 안 돼.
A 빼기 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이 뭘로 나오지, 얘들아?
아, A 세제곱.
아, A.
A 3승 빼기 B 3승인데
네.
어, 아, 네네네.
덜 배웠지?
구조가 이거죠.
배웠어. 아, 오케이.
이해 완료.
이해 완료.
이해되니?
오,
얘 곱하기 얘 구조가, 그치? 얘 곱하기 얘 구조가 바로 이 구조죠.
네.
네.
두 개 뺐고요. 그쵸?
네.
앞에 거 제곱 플러스 앞뒤 곱했어요.
네.
플러스 뒤에 거 제곱했어요.
네.
3승 빼기 3승이죠.
네.
네.
납득이 되니?
네.
문제 가세요. 아이고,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야! 야! 두 개 뺐죠?
네.
앞에 거 제곱했고요.
네.
플러스 앞뒤 곱했어요.
네.
맞죠?
네.
플러스 뒤에 거 제곱이죠?
네.
구조가 뭐라고? 3승 빼기 3승이다.
네.
구조가 보이나요?
네.
졸리지만 보이죠?
네.
네.
재미없지만 이해되고 있죠?
네.
네.
네, 그래요. 뭔지 알고 있어요. 쌤도 수학이 싫었어요. 수학을 잘하게 될 때부터 좋았지 수학을 잘 못할 때는 싫었어. 뭐든 그렇지 않니?
맞아요.
뭐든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재미없다고 먼저 하지 마시고 일단 잘해보세요. <laughs> 일단 잘해보고 얘기해.
음.
알았죠? 뭐라고? 뭐라고 구조가? 3승
빼기 3.
빼기 3승 그죠? 됐니? 자, 그래서 누구? A 4승에 3승 빼기 그죠? 맞니 얘들아? 16 B 4승에 3승이다. 납득이 되죠?
네.
이거예요. 맞죠? 그렇습니다. 이거 영상 본 애들은 되게 정신이 없겠다.
음.
완전 무슨
이 시간.
약간 이건데 시사 매거진 2580 같은데?
그게 뭐예요?
아, 그런 거 있어요. 장관님 뭐 <laughs> 그래서
아,
됐어. 얼마니 그러면 A에 12승 빼기 16 3승 얼마니?
4090.
헉! 그래요?
네.
핸드폰 없죠? 어쨌든 4096 뭐라고? B에 몇 승이니 얘들아? 12승이니까 일단 틀렸다 그죠?
네.
그러니까 복잡한 계산을 하라는 뜻은 아니고 이 구조를 좀 봐봐. 구조가 보이잖아. 보이면 된 거예요.
네.
알겠지?
네.
네.
그래. 우리 제일 잘해야 돼. 1, 2, 3, 4 보면서.
몇 교시?
그쵸.
2교시밖에 안 됐어.
우리 SS는 성적순이잖아. 4, 3, 2, 1. 알고 있죠? 파이팅!
네.
<clears throat> 근데 일반반 애들이 스파르타반 오고 싶다고 하는 애들이 꽤 있더라고.
바꿀 수 있어요?
어? <laughs> 아니, 내려가는 거 안 됩니다. 올라가는 거 되고.
어,
됐나요?
네.
자, 11번 별 3개 치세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까? 자, 11번. 야, 우리 양심적으로 <coughs> 제곱 더하기 제곱하고 3승 더하기 3승 변형은 알잖아.
네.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 제곱 더하기 제곱은 그죠? 어떻게 하는 거야? x 플러스 x분의 1에 무슨 제곱에서?
D, J,
완전 제곱에서 그죠? 오나전 제곱에서 얼마 빼는 거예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2 빼는 거죠. 마이너스 2 빼는 게 아니라 그냥 2 빼는 거죠. <laughs> 또는 뭐야? X 빼기 x분의 1 제곱에서
플러스 2.
중간항에 마이너스 2가 나오니까 없애려면 플러스 2 하는 거죠?
플러스 2.
야, 양심적으로 이걸 모르면 안 되지 않겠어? 그쵸? 중학교 3학년 또 다녀야 돼요. 자, 3승 더하기 3승 기억나죠 아까? 맞아요?
네.
자, 3승 더하기 3승 어디 갔니? 자, 불러보세요. 시작.
X 플러스 2 세제곱
세제곱에서 중간항 빼는 거죠?
마이너스 3 X.
3 x 더하기 x분의 1, 그죠? 됐나요?
네.
아까 우리 두 번째 하는 거지 지금 오늘만 해도.
맞아요.
얘들아 지금 곱셈 공식 쪽지시험 보는데 많이 안 채워 있잖아. 약간 빨간불이란 말이야 얘들아. 그지? 플러스 무조건 반대가 돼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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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이렇게. 충분히 몸에 익을 때까지 연습하세요. 됐죠? 이겁니다. 자, 문제 볼까요? 띠리리리리리 띠로리 띠리리리리리. 뭐하고 있니? 좀 이따 하자. 우리 1, 2교시죠?
말,
그래서 1,000만 원 가지고 맞아요.
맞아.
미안.